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을 먼저 기억하고 성전을 사모하며 주님께 가까이, 주님께 더 가까이 나와 기도하며 간구하게 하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는 말씀처럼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늘 깨어있게 하시고 말씀이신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방금 부른 찬송의 가사처럼 늘 동행하시고 함께 하시는 사랑의 주님, 내가 의지할 분이요 내 곁에서 내 친한 친구처럼 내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는 우리 주님께 아뢰며 살아가는 기도의 사람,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사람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잘못된 신앙, 기복신앙, 세상의 성공만 바라는 기도 생활이 아닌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가장 기뻐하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을 사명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참 행복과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길을 걸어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날 텐데 만나게 되는 신앙의 동료들, 신앙의 이웃들, 또 신앙의 동역자들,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음을 귀히 여기고 이들과 함께 살아가며 함께 주님 증거하는 기쁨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가운데 이 나라의 지도자들과 위정자들도 있음을 기억하며 크고 작은 리더십들에게도 분별력과 통찰력과 소통의 마음이 있기를 간구할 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내 편, 네 편이 아니라 우리가 한 나라, 한 민족으로 살아가고 있사오니 이 시대의 리더십들에게 또 이 교회의 리더십들에게 하나님 선한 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우리가 그 기도를 끊이지 않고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추석 연휴가 시작되었습니다. 오가는 길 안전하게 하시고 모든 만남 가운데 선하고 아름다운 말들이 더 많아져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적하고 평가하고 또 저주하는 말이 아니라 서로 사랑의 언어로, 축복의 말로, 따뜻함과 존중과 배려의 언어가 우리 연휴 기간 가운데 가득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연휴 기간 동안에도 수험생들의 집중이 또 중요합니다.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분위기에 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꿈과 또 비전을 위해서 마땅히 지켜가야 할 학업의 분량들 또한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 명절 연휴 동안에 일해야 하는 사람들이 보입니다.
교통으로, 병원에서, 구급대원으로, 소방으로, 경찰과 또 군인으로, 각종 서비스로 하나님 이 연휴 기간에 충분히 쉬지 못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지키고 대해야 하는 그 모든 일해야 하는 사람들에게도 건강과 평안을 더하여 주시고 안전케 하시고 그들에게도 힘과 쉼과 만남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연휴 기간이지만 한 달의 처음을 기억하며 우리가 토요 패밀리 워십으로 내일 모이게 됩니다. 하나님, 온 가족이 신앙을 함께 지켜나가고 이어가는 이 귀한 모임 가운데 우리를 초대하여 주시고 또 우리도 기억함으로 이 예배에 참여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외에도 주일을 준비하는 손길, 또 지방에 또 고향교회 가서 그 교회를 섬기는 손길들이 이번 주간에 나타날 텐데 하나님, 이들 모두의 섬김과 봉사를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예물로 드리고 감사와 간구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내어놓사오니 주님 보시고 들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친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오니 오늘 하루의 삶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힘과 은혜를 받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기도에 대한 명령과 그 이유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예민한 주제와 오해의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배경을 잘 살펴봐야 하거든요. 우리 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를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어제 본문 끝부분에서는 이단에 대한 경계와 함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질 것을 말했습니다. 교회를 위하여서 목회자가 이단에 대해 어떻게 경계해야 할 것이며 또 어떻게 목회해야 하는지에 대한 권면의 초점이 어제 본문 마지막에 있었다면, 오늘부터의 본문은 실제 목회에서 당면한 문제에 대해서 특히 교회의 분열과 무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바울이 강하게 권면하는 내용들이 이어집니다. 대부분의 교회에서 예민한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기도입니다. 아니, 기도가 뭐가 문제냐라고 말할 수 있지만 기도 때문에 분열하는 경우도 보았고요. 기도 때문에 심하게 다투는 경우도 보게 됩니다. 기도 때문에 성도가 떠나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보게 됩니다. 일 절을 보세요. 첫 번째로 권한다고 하죠. 원어를 해석하면 모든 것 중에서도 첫 번째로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그만큼 신앙생활에서 그리고 교회 생활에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는 기도에 대해서 총 네 개의 단어를 사용하면서 기도의 중요성과 기도의 종류를 말하고 있죠. 첫 번째 말하는 간구, 본래 무엇 무엇 해야 한다, 무엇 무엇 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의미의 단어입니다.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반드시 필수적으로밖에 할 수 없는 이 간절한 필요로 하는 것, 이것을 얻기 위한 그런 내용이 바로 간구인 거죠. 두 번째는 기도, 무엇 무엇을 향하여, 무엇 무엇에게 가까이, 이런 의미가 있는 단어입니다. 신적 존재를 향한 기원의 말이죠. 우리 신앙인들이 일상 가운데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것을 통틀어 기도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경건한 아뢰임, 이런 뜻도 가지고 있지요. 세 번째, 도고. 이건 청원하다, 간청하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기도와 같은 의미로 사용되어져 있고 실제 이후로도 이 기도라는 단어로 바뀌어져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 기도를 가리켜서 사용할 때 이 표현을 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 감사. 좋은 것으로 드리는 거죠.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좋은 축복을 하나님께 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돌려드리는 것, 그것이 감사 기도입니다. 특히 우리를 향한 사랑, 십자가 구속, 십자가 구원은 무조건적이고 근원적인 감사의 제목이 됩니다. 더 짧게 요약하자면 간구는 개인의 필요나 결핍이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구제적인 요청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흔히 병에서의 치유 기도, 경제적 어려움에서 회복되어지길 바라는 기도, 이런 것이 다 간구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반적이고 포괄적인 기도로서 예배적 성격이 강하죠. 하나님과의 교제 자체를 강조할 때도 이 기도라는 표현을 씁니다. 도고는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기도이고 감사는 받은 은혜와 응답에 대한 감사 기도입니다. 단순히 잘된 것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이 바로 감사 기도죠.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이 모든 기도들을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당시 디모데가 목회하던 이 에베소 지역에는요, 여러 인종, 다양한 신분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를 편애하거나 차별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지 말아라. 기도는 모두를 위해서 해야 한다고 권면하고 있는 거죠. 잠시 후에도 더 설명하겠지만 이 말이 결코 쉬운 말이 아닙니다. 모두를 위해서 차별 없이 구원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한다는 것은 결코 우리로서는 쉬운 것이 아니죠. 이 절을 볼까요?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임금을 비롯한 위정자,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하지요. 여기서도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이라고 복수적 표현을 썼습니다. 당시 로마가 통치하는 방법으로는 각 그 소지역을 다스리기 위해서 분봉왕을 여러 명 세워서 지역을 어, 통치하게 했잖아요. 그래서 복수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로마 황제를 또 염두해서 표현하는 거죠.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도 알고 있듯이 로마 황제들 중에 많은 왕들이 자신에 대한 숭배를 강요했습니다. 그 말에 복종하지 않고 자신을 숭배하지 않으면 가차없이 엄벌에 처하거나 또 처형하는 일이 많았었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 이 성경을 진리로 여기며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에게 저 로마 황제의 모습과 통치 모습은 사탄의 모습과도 같이 여겼던 겁니다. 근데 바울이 세상의 통치자들과 로마 황제를 비롯한 왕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이 교훈과 명령은 그래서 더더욱 더 놀랍게 다가오는 거죠. 사회의 지배계층에 있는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에게 얼마나 못된 짓을 많이 했는지를 사람들이 알기 때문에 더더욱 이 기도 명령은 듣고 순종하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마치 예수님이 하신 말씀, 원수를 사랑하라, 이 말씀인 거죠. 하지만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본다면 여러분, 위정자들을 위해서 마땅히 기도해야 함이 맞습니다. 위정자들의 결정이 수많은 영향력을 미치기 때문인 거죠. 그들이 올바른 것을 보고 올바르게 듣고 판단할 수 있도록, 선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함은 신앙인으로서 마땅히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특별히 저는 어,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참모진, 그 보좌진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는 편입니다. 실제 현장에서 뛰어다니는 사람, 현장의 문제와 현장의 소리를 직접 듣는 사람, 그 사람들이 참모진들일 텐데 자칫 자기가 승진하고 잘 보일 것만 생각해서 거짓으로 보고하거나 다른 판단을 유도하는 그런 못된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런 결과들을 뉴스에서 보거나 상황을 파악하게 되면 정말 속상하고 화나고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결정권을 가진 최고 리더십도 중요하지만 그들을 위해서도 마땅히 기도해야겠지만 그 결정을 내리기까지 분석하고 판단하는 과정에 정보와 현장의 상황을 올바르게 분석하여 전하는 사람들, 간청할 수 있는 그 참모진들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교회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여러분, 장의 자리에 다 누구나가 있습니다. 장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마땅히 기도해야 하지만 그 장 옆에서 돕는 또 다른 리더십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더욱더 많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올바른 판단, 성도님들을 위한 결정들이 내려지도록 결코 자기 이익이나 가까운 주변 사람들의 말만으로 중심이 흔들리지 않기를 기도해 주십시오. 담임 목사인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목사님들, 장로님들을 비롯해서 수많은 돕는 자리에서 있는 현장의 봉사자들에게 지혜와 분별력과 수많은 올바른 소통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로 이어지는 내용을 보세요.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말하죠. 한마디로 신앙생활을 꾸준히 해 나가는데 박해와 핍박과 방해가 없도록 안정된 신앙 환경을 요구하는 겁니다. 하지만 현실을 보면 늘 어려움과 핍박이 가득해 왔지요. 그래서 아부하듯 굽실거리라는 게 아닙니다. 결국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동하여서 성경의 가치로 하나님 사랑으로 백성들과 이웃들을 위한 좋은 결정과 정책들이 나오게끔, 그래서 교회가 함께 성숙해져가고 복음 전파의 길이 막히지 않게 하는 것, 이것이 고요하고 평안함이라는 뜻입니다. 나라와 사회가 평안해야 교회도 평안합니다. 예레미야도 여호와께 기도하라고 말하면서 이런 설명을 했잖아요. 사로잡혀가는 그 성읍 바벨론을 위해서 기도해라. 너희를 끌고 가는 그 나라와 도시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야 그 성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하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만 평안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과 사회와 속한 지역과 이 나라와 위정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것을 바울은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와 연관하여 설명이 이어지죠. 삼 절에 보니까 이런 차별 없는 중보기도와 간구들이 하나님 앞에서 선한 것이고 받으실 만한 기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사 절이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진리를 알기 위해, 알기, 알게 하기 위함이죠. 우리 신앙인들이 모두를 위해 중보기도해야 하는 이유를 이제 더 확대해서 설명합니다. 바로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구원이 널리 전파되어져야 하기 때문인 거죠. 오 절과 육 절에서 그 내용을 설명합니다. 여기서도 모든 사람을 위하여라고 설명하죠. 인류 전체를 말하기도 하지만 구원의 대상에 있어서 남녀나 빈부 격차나 인종이나 이런 차별이 없다는 것을 지금 강조하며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 안에 또 그 지역에 이런 올바른 복음과 기도 생활에 대해서 부정하는 사람들, 다른 것을 전하는 사람들, 바울과 그 바울의 가르침을 대적하는 거짓 교사들과 이단자들이 나타난 겁니다. 여러분, 어느 한 사람이 싫으면요, 그 사람이 하는 게 다 싫어지죠. 내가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데 거기에 방해되는 사람이 생겨나면요, 그가 하는 모든 것을 다 부정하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바울이 아무리 올바른 말을 해도요, 다 반대하는 겁니다. 바울 자체를 부정하고 싶은 거죠. 바울이 전하는 것을 조목조목 반박하며 복음을 방해하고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뒤흔드는 이 악한 목적을 가진 거짓 교사들을 염두하고서 바울이 칠 절처럼 자신의 사도권과 올바르게 전한 진짜 복음에 대해서 다시금 강조하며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제 팔 절부터는 다 또 다른 권면과 질서에 대해서 설명하는데요. 특히 공적 예배에서 조심해야 할 것을 말합니다. 다 같이 모인 회당이라든가 예배의 자리에서 조심해야 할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 팔 절부터 십 절까지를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각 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자기를 단장하고 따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자, 당시 회당에서는 대부분 남자들이 공적인 기도를 인도해 왔습니다. 근데 그 공, 어, 공예배에서의 기도가, 그러니까 오늘날의 주일날 대표 기도를 할 수 있겠죠. 그 기도에서 분노와 다툼이 없이 기도하라고 하는 거죠.
기도 시간을 이용해서 내가 싫어하는 사람, 상대방을 저주하거나 반대편 상황을 처벌해달라는 기도를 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그럼 이것이 계속 악순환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사람들이 상대방을 처벌해달라고, 나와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을 어, 처벌해달라고 그렇게 공적인 자리에서 기도하는 경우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악순환되죠. 그럼 계속해서 부정직한 모습, 부정한 모습, 또 분노하게 되고 다투게 하는 기도가 나옵니다. 기도가 싸움의 도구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기도 교육을 할 때 그래서 빠지지 않는 것이요, 내가 하는 기도가 나에게도 그대로 돌아와서 이루어질 것을 늘 염두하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또한 여기서의 교훈은 이런 분노와 다툼이 기도의 능력을 막을 수 있음을 주의하라는 거죠. 기도하기 전에 나를 거룩하게 하고 흠없이 하게 하는 그런 참회와 자기 내려놓음, 자기 부인이 있어야 되는데 거짓과 속임과 세상의 유행에 빠져 있다가 말로만 기도하는 것은 기도의 능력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도를 방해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가볍게 여기는 모습이 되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주의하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는 교회를 세우고 거룩하게 성장해 나가는 것을 위한 것이지 나를 드러내고 남을 짓밟는 도구, 그런 분노와 다툼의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서는 여성의 외적인 모습을 설명하죠. 여러분, 여기서부터 정말 오해가 없이 들으셔야 됩니다. 많은 부분들 이것을 배경 없이 들으면 오해할 수 있는 내용들이 돼요. 마치 여성들에게만 엄한 잣대를 들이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할 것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땋은 머리, 화려한 장신구는 당시 에베소 지역의 신전 문화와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성들이 화려한 장식, 장신구나 어떤 화려해 보이는 의복을 입고 종교적 권위를 과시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우상 신전 문화 속에서 교회 안에서는 그런 외적인 화려함이 아니라 경건함으로, 단정함으로, 소박함으로 경건과 선행을 드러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특히 머리를 닦는 모양에 대해서 그 모양에 따라서 여성의 위치를 표현하기도 했거든요. 이게 따서 삐죽하게 올리는 그런 머리는 당시 신전, 창녀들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들과 대비시키면서 교회와 저 우상 신전과는 달라야 한다. 저들의 유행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저들이 화려해 보이고 아름다워 보일지 모르지만 거룩하지 못한다. 교회는 그거 따라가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거죠. 그렇게 그 아름다움과 그런 것들만 쫓아가는 여성들이 교회 안으로 들어왔다는 겁니다.
우상 신전에서는 여성들에게 먼저 가르쳤거든요. 잘못된 교리와 남자들을 끌어오는 마치 유혹과도 같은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말을 전파하게 하는 거죠. 심지어 우상 숭배의 어떤 형식 속에서는 신전 창녀와의 육체적 관계까지도 해야 하는 것이 의무 조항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러니 이건 우리가 생각하기에 상식적인 전도가 아닌 거잖아요. 마치 악한 길로 유혹하는 그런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런 모습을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보고 자란 여성들이다 보니까 교회에서도요, 자기 말을 먼저 하는 거예요. 자기가 말을 만들어내고 말을 전하고 시끄럽게 하는 경우가 있고 남자들을 막 자기 뜻대로 가르치려고 하는 잘못된 문화가 교회 안으로 들어온 거죠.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십일 절에 보니까 교회의 이런 질서를 위해서, 교회의 거룩함을 위해서 여성들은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신전의 여인들처럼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런 배경을 모르고 이 구절을 읽으면 마치 여성들을 좀 더 비하하는 그런 모습으로 오해할 수 있는 거죠. 남녀 차별이나 여성 비하로 해석할 일이 아니라 당시 문화와 배경으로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십이 절의 표현도 이해가 필요하죠. 여성을 억압하거나 남자보다 못한 존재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앞서 설명드린 대로 공적 예배와 교회의 질서 속에서 성령의 은사를 받았다는 이유로 교회 앞에서 설교하는 여성이 나온 거예요. 가르치는 여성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더 혼란스럽게 하는 거죠. 질서를 어지럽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과 십사 절 창조 질서를 가지고 권면하죠. 남녀 우열을 말하는 것처럼 어찌 오해할 수 있겠지만 순서와 역할의 차이를 통해서 교회 질서를 잡아가기 위한 방법, 어떤 보호 조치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뭐 이 구절을 가지고 여자가 더 잘 속아 넘어간다 이렇게 해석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남자든 여자든 죄와 유혹 앞에서 누가 더 강하다 약하다 말할 수 없어요. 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남자든 여자든 상대방을 주관하고 다스리는 존재가 아니라 외롭기 때문에 서로 돕는 존재를 하나님이 만드셨잖아요. 그 창조 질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절에서도 하나님께서 이 창조의 목적을 가지고 여성에게 잉태와 출산을 허락하셨듯이 창조 질서의 목적대로 살 것을 권면하는 겁니다. 근데 이건, 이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첫 범죄는 첫 번째 여자의 타락으로부터 시작되었잖아요. 그것을 십사 절에서 말합니다. 근데 이런 타락과 비극에서 건짐받는 방법 역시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라고 창세기 삼 장에서 처음 복음을 말했잖아요. 첫 번째 구원 약속을 말씀했습니다. 만약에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기 전에 다른 남성들과 문란한 삶을 살았다면, 앞서 표현한 대로 신전의 여인들처럼 그렇게 생활했다면 과연 메시아의 탄생이 올바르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요즘도 보세요. 아이를 낳으면 이제 내 자식인지 아닌지 친자를 검색한다, 검사한다고 하잖아요.
한참을 키웠는데, 초등학교까지 키웠는데, 중고등학교까지 키웠는데 알고 보니까 내 자식이 아닌 거예요. 옛날 이, 이 아내의 전 남자친구의 자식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뉴스에 나오고 친자 검색이 많아졌죠. 혈액형뿐만이 아니라 유전자 검사까지 합니다. 그만큼 성적 문란과 외도가 많아졌다는 증거입니다. 시대 문화가 그렇게 점점 더 타락했지요. 그러니 여러분, 이 구절은 남자든 여자든 순결과 믿음과 사랑으로 거룩함으로 한 가정을 이루고 온전히 이 가정을 지키며 정절로서 자녀를 낳아 기를 때에 거기에서 가정의 행복과 안전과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뜻이 드러난다는 겁니다. 창조 질서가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 오늘날의 이 시대 문화 속에서도 한 가정을 거룩하게 지켜가야 할 순결과 정결이 요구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 말씀들을 기억하며 기도하실 때요, 공적 예배에서 주의해야 할 것, 결국 내 개인의 언어, 내 개인의 습관, 내 개인의 어떤 공격적인 성향, 이것을 드러내는 것 아닙니다. 어떤 화려함이나 치장을 내려놓는 것 내려, 다 내려놓고 단정히 행하고 거룩한 언어, 나만 이해하는 나만의 언어가 아니라 모두가 다 이해할 수 있는 합의된 언어, 상식적인 언어, 거룩한 언어가 나와야 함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동체와 사회와 나라와 민족, 위정자들을 위해서 올바르게 기도하는, 어느 한쪽에 치우친 기도가 아니라 정말로 성경의 가치를 가지고 올바르게 기도하는 것을 또 우리도 같이 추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가 받은 열심과 은사 얼마나 감사해요. 하지만 내 열심으로 기도하고 내 열심으로 교회 질서를 어지럽혀서는 안 됩니다. 앞장서서 이것이 옳다고 강요하는 그런 실수도 하지 말라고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 목적과 질서대로 사는 것이 행복이요, 또 축복의 통로, 사랑의 통로로 살아갈 수 있음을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중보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주기도문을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